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로스톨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그로스톨 코인이 최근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뚜렷한 방향성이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눈치 보고 있는 장세에서 지금 거래량이 증가함과 함께 저점이 높아지면서 상승 쪽으로 지금 가닥을 잡아나가고 있는데요. 상당히 좋은 흐름이죠. 자, 지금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아직까지는 상층부에 지금 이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이 보다 상당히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며칠 전에도 급등이 나타났지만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전강 후 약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그래도 지금 이제 정배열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는 직전에 있는 매물 소화의 하나의 과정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그로스톨 코인처럼 알트코인 쪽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 코인들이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 만큼 이 그로스톨 코인도 언제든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하고 이천이십사 년도 코인 시장 어때요? 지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악재보다는 앞으로 나올 호재가 더 많기 때문에 이 코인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이씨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높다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을 획득할 가능성이 커졌고, 실제 승인이 이루어질 경우 새로운 암호화폐 강세 사이클이 시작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글로벌 주요 자산 운용사들의 관심과 이 에스이씨의 반대를 해결할 잠재적 메커니즘을 감안할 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시장이 출시 후 이 년에서 삼 년 만에 비트코인 시가총액의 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새 암호화폐 강세 사이클을 끌어낼 신규 자본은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공급, 전통 자산 토큰화, 암호화폐 고유 인프라의 토큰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티에프로부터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이 사십조 원 몰린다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거기에 대한 이유, 거기에 대한 모멘텀으로 하반기 호재 다섯 가지를 꼽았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바로 이 비트코인 최근 상승 요령을 잃은 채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반감기를 이제는 팔 개월 앞두고 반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 넘게 여러분들 지금 직전 고점이 사천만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하반기에는 이 사천만 원의 벽을 깨고 상승장에 진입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데, 상반기 때보다 뚜렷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 바로 앞서 말씀드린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티에프가 대표적인데요. 전문가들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코인 대세장을 이끌 것이라고 보고 있고, 기관 투자자의 비트코인 현물 투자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만큼 막대한 신규 자금이 유입될 것이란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 유입 규모로만 무려 사십조 원에 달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자산 운용사의 관심과 최근 증권거래위원회가 심사 기간을 연장한 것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커졌고, 실제로 승인된다면 시장 규모는 비트코인 시가총액의 십 퍼센트 약 칠십육조 원에 달할 만큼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가상자산 시장은 지난해 하반기보다 개선됐지만 유월 이후로 상승 동력이 부족한 상태인데, 자, 두 번째가 바로 구트위터의 코인 채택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 출시, 그리고 네 번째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중앙은행 금리 인상 중단 등이 시장을 재점화할 때 이제는 촉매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미국 등 각국의 금리 동결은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인데요. 비트코인 등 주요 가상자산은 금리 인상 기조에 따라 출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기가 막히게도 이 코인 시장이 왜 하락했어요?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 코인 시장이 고꾸라지고 있죠. 자, 근데 최근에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는 금리가 어떻게 됐어요? 인상이 아니라 동결 쪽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아마 여기서 금리가 인상이 되더라도 여러분들 이제는 뭐 한 차례에서 두 차례 이제 거의 막바지에 도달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중앙은행들이 금리 인상을 일시 중단을 했고, 이는 잠재적으로 금리 인상 사이클 끝에 도달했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코인 시장 반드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로스트 코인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겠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그로스트 코인이 가격 조정과 그리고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있죠. 자, 기간 조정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뭐다? 세력에 대한 매집이기 때문에 세력에 대한 매집이 완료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어요. 즉, 과거의 흐름이랑 똑같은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현재는 어느 구간이다, 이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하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끼가 있기 때문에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빅 이벤트 뭐가 있어요? 바로 반감기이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바닥권에 있을 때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바닥권이다 보니까 현재 이 구간에서는 떨어져도 하락해도 제한적일 수가 있고요. 오히려 한번 가면 대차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세력들에 대한 장난질 이런 잔파동이 나타나더라도 흔들리면 안 되고 멘탈을 잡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야 여러분들 이 구간이 뭐다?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매물을 소화해야 하지만 이 매물대만 돌파하면 뭐예요? 그 위로는 매물대가 없어서 당분간 순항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그로스톨 코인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로스톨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그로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그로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 한 가지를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는 선물은 팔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바로 전 칠월 무료 추천주는 리플코인이었고요. 매수가 육백이십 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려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매일 장중에 무료 추천주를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칠월 십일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곧바로 리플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공개를 해드렸고 곧바로 리플이 장대 양봉을 형성하면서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게 가능했었던 이유 바로 그 누구보다 빠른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칠월 이렇게 리플을 놓치신 분들, 자, 팔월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리플코인처럼 전형적인 고래 세력에 대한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이저 세력들이 바로 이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 팔월 대차게 상승할 재료와 함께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팔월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곧바로 여러분들에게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팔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꼭 문자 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요. 칠월 이 리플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에는 급등할 코인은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서 뭐 이백 퍼센트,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뭐 이십사 퍼센트. 자, 지금 모든 분들이 지금 몇 천만 원씩 수익을 보고 있는 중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이번에 뭐 이더리움, 리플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단타식으로도 수익 낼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절대 팔월 달에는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놓치지 마시고 큰 수익 여러분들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